누가복음 15장 21절부터입니다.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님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맏아들은 밭에 있다가 돌아와 집에 가까이 왔을 때에 풍악과 춤추는 소리를 듣고 한 종을 불러 이 무슨 일인가 물은데 대답하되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음에 당신의 아버지가 건강한 그를 다시 맞아들이게 됨으로 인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았나이다 하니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아버지가 이르되 얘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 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아멘. 저와 여러분이 많이 묵상하고 읽은 누가복음 15장 탕자의 비유의 하반부를 이제 우리가 읽었는데요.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설교의 내용이죠. 첫째 아들과 둘째 아들이 있는데 둘째 아들은 아버지의 재산을 다 탕진해서 알거지가 돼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첫째 아들은 겉으로 보기에 굉장히 성실하게 아버지의 집에서 봉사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랬는데 이 자기 동생이 돌아와서 아버지가 송아지를 잡고 잔치하는 것을 보고 함께 아버지와 기뻐하지 못하고 오히려 분노하는 거죠. 그 분노하는 이유가 뭡니까? 이 동생은 아버지의 재산을 창기들과 함께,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렸다. 그러니까 이 첫째 아들이 분노하는 이유는요, 동생 자체가 싫었다기보다는 동생이 어떤 짓을 했습니까? 재산을 완전히 탕진시켜버렸다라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분노하는 거죠. 이 재산은 자기가 장자니까 결국 자기한테 올 재산이에요, 대부분이. 그런데 자기한테 와야 될 그 재산의 아주 큰 부분들을 탕진시켜버린 거예요.
큰아들이 뭘 좋아하는 거예요? 결국에는 돈을 좋아하는 거죠. 재산을 너무나 좋아합니다. 근데 이 내가 좋아하는 이 물질을 탕진시켜버린 저 원수 같은 동생을 굉장히 싫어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아버지의 이 잔치, 기쁨, 아버지의 기쁨에 즐거움에 참여를 못하게 됩니다. 못하는 것을 보고 아버지가 아예 잔치에 참여하는 걸 싫어해요. 이 첫째 아들이. 원하지는 않습니다. 안 들어오니까 아버지가 어떻게 합니까? 밖에 나가서 첫째 아들에게 권면을 하는 거죠. 설득을 하는 거예요. 야, 동생은 지금 이제 완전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아들인데 네가 왜 같이 기뻐하지 않냐? 어차피 여기 있는 모든 것이 다 너의 소유지 않느냐? 함께 기뻐하자. 이렇게 설득하는 거예요. 자, 이제 이 예수님이 왜 이런 비유를 하셨냐면 저와 여러분의 마음에서 이 첫째 아들처럼 좋아하는 것과 싫어하는 것이 있어요. 우리 모든 사람이 다 마찬가지죠. 둘째 아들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러니까 우리 마음속에 이미 아버지가 좋아하는 것과 아버지가 싫어하는 것이 있고 내가 좋아하는 것과 내가 싫어하는 것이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일치가 안 되면 아버지가 좋아하는 것을 내가 좋아해야 되고 아버지가 싫어하는 것을 내가 싫어하는 이 일치, 합의점이 없으면은 결국에는 내가 겉으로 보기에 하나님 아버지를 섬기고 하나님과 함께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함께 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결국에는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하는 것이 아니고 탕자 같은 동생하고 다를 바가 없다. 이 말씀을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자, 왜 아버지가 좋아하는 것과 내가 좋아하는 것이 다릅니까? 그럴 수밖에 없어요. 탕자, 둘째 동생이 아버지께 돌아오면서 뭐라고 지금 고백합니까? 21절에 보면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이렇게 고백을 해요. 그러니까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다라는 게 무슨 말이냐. 예수님이 의도적으로 이렇게 두 번, 세 번 반복해서 둘째 아들의 고백을 설교 가운데 넣었거든요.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다, 이렇게 고백을 해요. 의도적으로 예수님 말씀하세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제가 대한민국에 이제 정보장교로 있었어요. 군생활을. 여러 가지 2급 비문을 취급했다는 거죠. 군사 비밀을. 근데 그걸 군사 비밀을 다 들고 북한으로 제가 탈북이 아니라 북한으로 갔어요. 그냥 탈남을 했어. 북한으로 가가지고 내가 그 사람들하고 완전히 그 마음을 통하고 내 비밀을 다 국가의 비밀을 까발리고 이렇게 살았다고 해보세요.
그러면은 저는 어떻게 됩니까? 대한민국에 죄를 짓는 거잖아요. 그죠? 대한민국에 죄를 짓는 거예요. 국가의 비밀을 뭐 문서 같은 거를 이렇게 줘버리니까 간첩이 되는 거예요. 간첩이 아니지. 역적이 되는 거죠. 그렇게 하다가 내가 정말 그 김정은의 그 독재 시대 공산주의 체제에 너무 시달리다가 안 되겠다. 내가 다시 대한민국으로 가야 되겠다 해서 탈북해서 대한민국으로 왔어. 그러면은 저는 뭐라고 해야 되겠습니까? 대한민국 정부에게. 대한민국에 죄를 지었다고 <laughs> 하는 게 당연한 거잖아요. 이 국가에 내가 반역을 했습니다. 내가 반역죄를 지었습니다. 지금 그 말을 하는 거예요. 이제 탕자가 세상으로 나가서 아버지 재산을 다 탕진하고 왔는데 예수님은 지금 비유로 말씀하시기 때문에 자, 너희들이 지금 마음이 육체에 붙어서 세상의 좋음을 쫓아가지고 세상에 완전히 그렇게 세상의 좋음을 즐기고 하나님과 상관없이 나의 육체의 쾌락을 위해서 막 이렇게 시간을 보내고 다시 회개를 하고 아버지께 돌아왔다면 결국에는 어디에 죄를 짓는 거예요? 하늘에, 하나님 나라에 죄를 짓는 거다. 그러니까 회개할 때 어떻게 하라고요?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습니다라고 고백하는, 이게 개념 자체가 이 지금 하나님 나라에 대한 천국 설교를 지금 예수님이 계속 하고 계시잖아요, 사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의 개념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초부터 이 탕자나 첫째 아들이나 우리가 하나님 자녀라면은 어떤 관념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개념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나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다. 나는 어디에 속하다고요? 땅에 속한 자가 아니고 하늘에 속한 자라는 그 개념 자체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이 땅을 살아갈 때.
아멘.
처음부터 땅에 속한 자라는 그냥 의식 속에 산다면 도대체 내가 하는 행동과 말이 죄인지 아닌지도 모르는 거예요. 그냥 아예 그거는 죄에 대한 개념도 없어요. 그런데 최소한 여기에 등장하는 사람은 아버지의 누굽니까? 아들이 아들. 아버지의 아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지금 누구를 대상으로, 이방인을 대상으로 설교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을 믿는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사실은 제자들에게 하는 말이에요. 너희가 택함받은 선민이고 하나님의 자녀라면은 이제부터 회개에 대한 기준을 새롭게 해야 된다. 그 기준은 어디서부터 오느냐? 아, 내가 이제 하나님의 자녀다. 하늘에 속한 자다. 세상에서 나는 남자다, 여자다, 부모다, 직장인이다, 이런 개념 자체를 가지면 안 된다. 나는 오직 하나님 아버지에 속한 하나님의 나라에 속한 자다. 이 땅에는 어떤 사람이에요? 보냄을 받은 자다. 이 기준, 기본적인, 가장 기본적인 이 신분의식, 예수님을 옷 입고 있는 신분의식을 가진 상태에서 어떻게 하라고요? 회개를 하라는 거예요. 돌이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못된 신분의식, 육신에 속한 신분의식을 가지면 회개 자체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이 필요한. 회개에 뭐가 필요합니까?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인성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인격적 성품이 필요한 게 아니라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자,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내가 좋아하는 것과 싫어하는 것은 분명합니까? 분명하지 않습니까? 일반적으로. 분명하죠. 분명 큰아들처럼 분명해요. 건강이 안 좋아지는 거, 몸이 아픈 것을 좋아합니까, 우리가? 당연히 <laughs> 싫어하죠. 몸이 아픈 것을 좋아하는 사람 제가 본 적이 없어요. 가난하게 사는 것 자체를 좋아하지 않아요, 사실은 사람들이. 그리고 뭐 사랑하는 사람이 떠나간다든지 가족이 누가 죽는다든지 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큰아들과 같아요, 우리는 사실은. 저와 여러분이 다 똑같아요. 그냥 좋아하는 것과 싫어하는 것이 너무 명확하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 아버지, 하늘에 속한 상태에서는 하나님 아버지가 좋아하는, 정리를 할게요. 나는 너무나 육적이고 큰아들과 같아가지고 세상에 속한 자로서 좋아하는 것과 싫어하는 것이 너무나 분명한데 어떻게 하나님 아버지의 기쁨과 즐거움에 참여할 수 있냐라는 거예요. 이게 지금 예수님이 말씀하고자 하는 키포인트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좋아하는 것과 싫어하는 것 명확하지 않으면 좀 오래 쉽겠죠. 그죠? 어린아이처럼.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와 같냐면 이제 우리가 암벽타기 할 때 그 등산가들 영상 같은 거 보면 이 로프 하나를 딱 이렇게 붙잡고 올라가잖아요. 이렇게 로프 하나 붙잡고 이렇게. 왜 그렇습니까? 중력을 거스리는 거죠. 중력은 항상 밑으로 끌어당겨요. 그러니까 우리가 좋아하는 것과 싫어하는 것이 중력 같아요. 너무나 선명하게 내 마음을 좋아하는 쪽으로 끌어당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암벽가가 로프를 놓치는 순간, 로프가 끊어지는 순간, 밧줄이 끊어지는 순간 어떻게 됩니까? 바로 밑으로 추락하게 되는 거죠. 끊어지는 순간 알짜 없습니다. 바로 추락해버려요. 그것처럼 저와 여러분이 좋아하는 것과 싫어하는 것이 너무나 명확하기 때문에 십자가라는 이 로프가 있다라는 거예요. 십자가가 뭡니까? 예수님과 함께 나는 세상에 대해서 죽은 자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었는데 그 죽음이 누구의 죽음이다? 나의 죽음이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을 이유가 없어요.
눈 씻고 찾아봐도 예수님은 고난받을 이유도 없고 십자가에서 죽을 이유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하나도 없죠. 근데 도대체 왜 죄 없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었냐 이거예요. 오직 이유는 하나밖에 없어. 내 마음속에 너무나 세상에 좋아하는 것과 싫어하는 것이 있어서 하나님 아버지의 좋아하는 것과 싫어하는 것을 내가 도저히 참여가 안 돼. 하나님 아버지께 접근이 안 돼요. 아버지는 너무나 거룩하시고 의로우시고 선하신데 나는 너무나 이기적이고 세상을 좋아하고 육적이기 때문에 큰아들이 잔치에 참여하기 싫어하는 것처럼 천국 문을 활짝 열어놓고 자, 아버지의 잔치와 기쁨에 참여해라 하고 열어놔도 우리는 천국에 들어가길 싫어한다는 거예요.
아멘.
아예 아버지의 잔치를 싫어해요. 그냥 큰아들처럼. 그러니까 진짜 이 설교 말씀에 의하면은 사람을 하나님이 천국에 이렇게 못 들어오게 하시는 게 아니라 본질은 뭐예요? 사람들이 아버지의 잔치를 싫어하는 거예요. 지금도 한번 보세요. 사람들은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고 형통하고 건강하고 이 땅에서 부귀영화를 누리는 것을 좋아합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 아버지는 과연 이 세상에 속해서 이 세상 것들의 부귀영화를 누리고 즐기고 이 땅에서 막 천년 만년 사는 걸 좋아하실까요? 예수님이 그것을 좋아하셨습니까? 하나도 좋아 안 하셨죠. 예수님은 하루빨리 아버지 뜻을 이루고 그냥 부활한 지 얼마 되지 않고 바로 승천해서 올라가 버렸단 말이에요. 이 땅에 있는 걸 좋아하지 않았어요. 아버지의 잔치에 참여하는 걸 좋아하셨어요, 예수님이. 근데 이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천국에 가는 걸 좋아하지 않아요. 지금 만약에 저와 여러분이 오늘 딱 죽었어. 오늘 죽으면 갑자기 차 사고 나가 죽든 뭐 심장마비로 죽든 죽으면 내가 하나님 자녀라면 어디로 갑니까 오늘? 천국으로 바로 가겠죠, 그죠? 그러면 이제 물어보는 거죠. 오늘 당신 죽기를 원합니까? 당신 죽고 싶습니까? 갑자기 사고를 당해가지고 늙어 죽는 게 아니라 길 가다가 객사를 해버리는 걸 당신 원합니까? 그러면은 그거를 우리가 싫어해야 됩니까? 좋아해야 됩니까?
좋아.
좋아해야 되죠. 그걸 기뻐해야 돼요. 왜? 이 땅에 있는 것보다 천배 만배 하나님 아버지의 잔치에 참여하는 것을 좋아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내 마음은 어때요? 믿음이 없는 상태에서는 당연히 싫죠. 하나님, 내가 그래도 좀 더 살아서 하나님 뜻을 이루고 싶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기도하고 있고 세상에 미련이 있는 거예요. 아, 내 자녀들이 시집 장가 가는 걸 더 보고 싶어요. 예? 좀 형통하는 거 더 보고 좋은 날을 좀 더 보고 싶어요. 이런 미련이 있는 거예요. 이 땅에 대한 미련. 이게 뭐예요? 큰아들과 같은 상태인 거예요. 내 마음이 큰아들과 같아요. 큰아들은 오늘 말을 보니까 아버지는 내가 염소 새끼라도 주어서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시니 없더니. 그러니까 큰아들이 원하는 것은 자기 친구들하고 염소 새끼라도 잡아먹으면서 노는 것을 원하는 거예요. 동생이 돌아와서 아버지가 송아지를 잡아서 잔치하는 것을 원하는 게 아니고 자기 친구들하고 염소 새끼라도 잡아먹고 노는 것을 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다른 거예요. 아버지의 잔치에 참여할 마음이 없어요. 똑같아요. 우리가 이 땅에서 내 친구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누구예요? 이 세상 친구. 세상과 벗된 자는 하나님과 원수된 줄 알지 못하느냐? 세상과 벗이 돼 있어요, 우리가. 그래서 세상에서 세상 친구들하고 세상과 벗이 된 상태에서 염소새끼, 뭔가라도 내가 돈이라도 좀 더 많이 벌어서 몇 억이라도 벌어가지고 해외여행도 가고 좀 남 부럽지 않게 사업체도 쫙 꾸리고 더 좋은 집에서 살고 자식들도 번성하고 이런 것이라도 좀 하나님이 느끼게 해주시고 경험해 주시지도 않고 맨날 그냥 충성만 하고 순종만 하라고 하다가 갑자기 나를 죽여버려요. 나를 객사시켜버리면 안 됩니다. 내 몸을 아프게 합니까? 내가 평생 하나님 믿는다고 헌금하고 11조하고 봉사하고 선교하고 했는데 나는 떵떵거리고 살아본 적도 없고 고난만 받고 쪼달리게 살다가 결국에는 어떻게 됩니까? 늙어 죽든지 병들어 죽든지 이렇게 죽게 만드십니까 하나님? 이 말하고 똑같은 거예요. 지금 이 부분이 굉장히 심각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이렇게 큰아들과 같이 너무나 좋아하는 것과 싫어하는 것이 선명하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십자가라는 그 암벽 등반가가 이렇게 로프가 끊어지는 순간 바로 중력에 의해서 추락하듯이 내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죽은 자라는 이 십자가 동아줄을, 십자가 사건의 이 믿음의 동아줄을 내가 놓는 순간 나는 어떻게 됩니까? 큰아들로 전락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잔치에 바로 내가 참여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냥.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다라. 예수님이 지금 하고자 하는 이 의미, 설교의 의미는 뭐냐? 너희가 큰아들과 같이 되지 않으려면, 아버지의 즐거움과 기쁨에 참여하려면은 이 땅에서 좋아하는 것이 딱 생겼다. 어떻게 하라고요? 아, 동아줄을 내가 잡아야 돼. 세상 좋아하는 것을 죽었다라는 동아줄을 잡아라. 이 세상에서 싫어하는 것이 내가 생긴다. 그때 어떻게 하라고요? 더 십자가 동아줄을 꽉 잡아라는 거예요. 십자가 생활의 포인트가 여기에 있습니다. 어디에 있다고요? 저도 운전하다가 차가 막히고 막 안 가면 저 성격이 급하기 때문에 당연히 어떻게 내 마음이 싫죠.
그러면은 저는 어떻게 큰아들이에요. 큰아들. 큰아들이에요. 아니, 내가 몸이 아프면 당연히 싫죠. 그럴 때 어떻게 하라고요? 아버지의 즐거움에 참여하지 못하는 큰아들인 거예요. 반대도 마찬가지죠. 막 돈이 잘 벌리거나 사업이 잘 되면 좋잖아요. 자식들이 잘 되면 좋잖아요. 그러면은 그 좋아하는 내가 큰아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땅에 살아가면서 내 마음에서 거부하고 밀어내고 싶고, 아, 정말 이런 상황이 안 생겼으면 좋겠어 하는 마음이 들 때마다 우리는 어떻게 하라고요? 큰아들인 나를 발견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반대도 마찬가지죠. 아, 누가 보고 싶어. 내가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 자식들이 이렇게 변화됐으면 좋겠어. 라는 내가 좋아하는 그 마음이 들 때마다, 아, 나는 지금 큰아들이구나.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짓고 있구나. 하늘로부터 보냄받은 자가 아니구나. 아까 이야기했잖아요. 내가 북한으로 <laughs> 비밀 들고 완전 역적질하는 것 같은 그런 상태라는 것을 의식을 하고 회개란 무엇인가 라는 것에 대해서 예수님이 다시 한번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이미 알고 계시지만 그 태 박사님 어떻게 한답니까? 신호등 건널 때도 파란불이 탁 됐는데, 아, 빨간불이 됐어요. 그럼 빨리 파란불이 되고자 하는 마음이 드는 그 마음까지도 십자가에 이렇게 내가 죽은 자라고 적용을 한다잖아요. 아주 사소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럴 때마다 왜 그렇게 해야 되냐? 왜 해야 됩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기쁨과 즐거움에 참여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것은 어떤 뭐라고 해야 될까요? 불교적 영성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율법주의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아주 큰 것이 있는 거예요. 큰 그림이 있어요. 그 큰 그림이 뭐냐? 하나님 아버지의 그 기쁨과 즐거움에 내가 참여하는 게 목적인 거예요. 그 목적 때문에 이 땅에 내가 좋아하는 것과 싫어하는 것에 정말 쓰레기 같은 것, 돼지우리의 쥐엄 열매 같은 것에 염려하는 내 나를 십자가에 못 박는 거지.
아멘.
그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운 기쁨과 즐거움이 있다라는 거예요.
아멘.
내가 하늘에 속한 자고 세상에 우리가 연연해 하면서 세상에 묶이면 안 되는 그 이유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죽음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세상의 실패와 세상 사람들이 싫어하는 것을 우리가 거부할 필요가 전혀 없다. 왜? 너희들은 천국 잔치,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운 영원한 기쁨의 잔치가 이미 너희들 것이다.
아멘.
마음대로 들어올 수 있고 지금 마음대로 누릴 수 있는데 왜 세상의 그 돼지우리의 쥐엄열매 같은 것들 가운데 어떤 쥐엄열매는 내가 맛이 있어 하고 먹고 어떤 쥐엄열매는 <laughs> 맛없다고 가리는 것처럼 그렇게 쪼잔하게 사냐.
그렇게 비참하게 사냐? 그럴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예수님 마음이 얼마나 답답하시겠어요. 제자들을 보고. 야, 네가 누가 크냐 누가 작으냐 하면서 이 땅에서 한자리 해보려고 서로 치고받고 싸우고 시기 질투하는 제자들을 볼 때 예수님 마음이 얼마나 답답하시겠어요. 야, 너희들은 진짜 우물 안에 개구리네. 이 세상의 삶이 다가 아니야. 이 마음이 빨리 이 세상을 빠져나와. 빠져나와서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운 즐거움과 기쁨에 참여하는 것이 있는데 왜 너희들은 아직도 돼지우리에서 못 빠져나오고 있냐. 어? 내가 빠져나오게 해줄게. 내가 십자가에서 먼저 죽어버릴게. 이 죽음을 통과해봐. 너희도 죽었다고 생각해. 아예 빠져나와. 그러니까 한번 보세요. 좋아하는 것과 싫어하는 것을 내가 다 내팽개치고 예수님으로 옷 입는다라는 의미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자꾸 의식적으로 아, 나는 십자가에서 주님과 함께 죽은 자입니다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지만 실제로 그 고백, 믿음의 고백이 내 안에서 역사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많은 경우에. 그러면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죽었다라는 그 고백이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내 마음에서 효과를 나타내야 되는데 효과가 왜 안 나타나는지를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왜 잘 안 나타납니까? 말로만 죽었다고 하지 실제로 내가 좋아하는 것에 대해서 마음이 안 끊어지는 거예요. 내가 싫어하는 거에 대해서 마음이 안 빠져나와. 그냥 그거를 끊어버려야 돼요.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뭐 몸이 아프단 말이에요. 그럼 몸이 아프면 건강해졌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바로 들죠. 자동입니다. 자동으로 도는데 최소한 우리는 이렇게 생각해야 돼. 예수님, 내가 십자가에서 예수님과 함께 죽은 자입니다 라고 고백을 할 때 이제 건강해졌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나 스스로 이제 아예 거기에 대해서 내가 마음을 끊어버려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결단한다고 끊고 싶다고 끊어지는 건 아닙니다. 끊어지는 건 아니에요. 아니지만 최소한 내가 하나님 이 둘째 아들의 마음처럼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습니다라는 마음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지금 건강해졌으면 좋겠다라는 이 마음을 가진 것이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짓고 있는 상태구나. 하나님, 나는 이제 더 이상 죄 짓기 싫어요. 나는 정말 내가 이 건강해지고 싶다는 이런 마음을 가진 내가 십자가에서 예수님과 함께 온전히 죽은 자라고 나는 믿어요.
예수님의 공로를 내가 붙잡아요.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지 믿음의 고백이 되고 십자가의 그 역사 공로가 내 것으로 적용이 되는데, 그냥 말로만 예수님 난 주님과 죽었습니다 라고 하면서 내 마음은 여전히 뭐가 있어요? 아, 빨리 건강했으면 좋겠다. 빨리 나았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말로만 하는 거지 회개는 아니라는 거예요. 돌이키는 건 아니다. 지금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세요. 예를 들어서 자녀들을 보거나 부모를 볼 때도 아, 자녀들이 보고 싶어. 또 부모 자녀가 잘 됐으면 좋겠어. 정신 차리고 좀 애가 인간이 좀 <laughs> 됐으면 좋겠어. 근데 그런 부모로서의 마음을 내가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냥 이랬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서 아, 주님 나는 주님과 함께 죽은 자입니다 하면 효과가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없는 거죠. 없고 최소한 어떻게 해야 돼요? 나는 진짜 부모도 아닙니다. 나는 세상을 떠났습니다. 나는 오직 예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예수님 외에는 나는 없어요. 이게 죽은 자지. 아가서에 주님이 일어나 나와 함께 가자. 이 말이 뭐예요? 다 네 관계 다 틀어버리고 모든 인간관계 다 틀어버리고 네 마음으로 오직 나만 바라보고 나하고 함께 가자 이거예요. 그렇게 하나님 아버지의 즐거움과 기쁨에 참여하는 자가 돼야만이 이제 진짜 이웃 사랑이 되는 거예요. 첫째가 둘째 동생을 기뻐할 수가 있는 거죠. 좋아하는 것과 싫어하는 것이 없어야 돼. 이 땅에서 좋아하는 것과 싫어하는 것이 없고 하나님 아버지의 좋아하는 것과 싫어하는 것 참여, 아버지만을 내가 원할 때 결국 어떻게 된다라는 거예요? 아버지의 잔치에 참여하는 이웃 사랑을 인지할 수 있다 이 말이죠.
아멘.
이 순서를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저와 여러분이 정말 십자가에 예수님만을 붙잡고 십자가 생활을 한다라는 것은 뭐냐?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내가 아무것도 바라지 않는 거예요. 예수님 외에 바라는 것이 있으면 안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외에 예수님으로 옷 입는다라는 그 의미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육체의 옷을 벗어야 돼요. 우리가 옷을 갈아입을 때 어떻게 합니까? 기존의 옷을 벗어야만이 새 옷을 내가 입는 것처럼 내 육체의 옷을 벗어야만이 예수님으로 옷 입을 수가 있는 거예요. 육체를 벗는다라는 것은 내 육체와 관계된 모든 인간관계, 상황, 환경, 내 육체가 느끼는 좋아하는 것과 싫어하는 것을 다 벗어버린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벗어버리고 뭘 한다고요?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을 내가 딱 붙잡고 사는 거예요. 그게 예수님으로 옷 입는 거예요. 예수로 옷 입어야만이 천국 잔치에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정말 예수님이 하신 이 말씀, 하나님 아버지의 즐거움과 기쁨에 참여할 수 있는 그 십자가 생활, 좋아하는 것과 싫어하는 것을 느끼는 이 육체의 옷을 벗어버리는 예수 그리스도만 옷 입는 믿음 있는 하루하루가 되시기를. 십자가를 놓치는 순간 우리는 어떻게 된다고요? 바로 추락해버립니다. 바로 큰아들의 입장으로. 이것만 기억합시다. 내가 십자가 동아줄을 놓치는 순간 중력에 의해서, 죄의 중력에 의해서 바로 큰아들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나는 십자가 동아줄, 예수님과 함께 온전히 죽은 자입니다. 세상에 대해 죽은 자입니다. 의식을 놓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거 한번 같이 연습해 봅시다. 그렇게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빌어드립니다.
아멘.